나 어제 아이온 해보고 왔는데 재밌더라? 뭐 이 비밀 서약서 쓰고 와가지고 엠바고라서 <clears throat> 뭐 깊게는 말 못하는데 재밌거다 재밌더라? 아이온이 예전에 스킬이 되게 많았잖아요. 그래서 막 피아노 치듯이 했어야 되고 손이 좀 많이 갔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모바일까지 잡으려고 해서 그런지 스킬 같은 게 이제 좀 나 같은 틀도 좀 쉽게 할 수 있게, 그렇다고 해서 완전 뭐 딸깍은 아니고 어느 정도 상태 이상기 정도는 전략적으로 가져갈 수 있게 그런 구조였어. 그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틀딱 형들 아이온 투 혹시라도 내가 이제 늙어서 할 수 있을까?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온 투 한번 기다려보세요. 나 이 정도는 말해도 되겠지? 어, 재밌었어. 일단 그리고 비행 어비스 날아다니는 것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자연스럽고 어비스 나 이번에 아이온투에서 어비스 날아가서 배경 보고 막 날아다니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진짜 좀 깜짝 놀랬다 진짜로다가. 어, 근데 깜짝 놀랄 준비해라 아이온 투.